다음으로 여자들이 원하는 바디 리프팅 부위가 바로 이 아랫배예요. 네. 그러니까 정말 목주름 못지않게 굉장히 심각한 부위인 거죠. 대체 왜 처지는 건가요?
아랫배 같은 경우는 노화와 함께 활동량이 줄어들면서 장기를 받쳐주는 근육들이 힘을 잃게 돼요. 그러면서 이제 뱃살이 있던 살들이 처지게 되는 거죠.
목주름도 자는 습관이 중요했듯이 아랫배를 처지게 하는 습관이 뭐 있을까요?
이렇게 평상시에 가만히 있을 때도 이렇게 있거나 뭐 핸드폰, 컴퓨터 할 때 항상 구부정한 습관이 있으신 분들이 굉장히 안 좋아요.
아, 이렇게?
이렇게 구부정하게 하면은 복부는 이렇게 자연스럽게 처지게 되고 중력이 등에 굉장히 많이 작용을 하게 되죠.
급격하게 살을 빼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좀 아랫배가 좀 많이 처지긴 하더라고요. 이게 누워서 TV를 보고 있으면 모짜렐라 치즈가 막 터지는 것처럼 막 예, 늦어서 뛰어야 된다.
아, 그게 치즈가 아니지, 그지?
그러면 그때는 진짜 덜렁거리거든요. 그러면 좀 힘들어요.
뱃살도 약간 뭐 자세나 뭐 호흡을 통해서 약간 좀 개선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손쉽고 평상시에도 할 수 있는 좋은 호흡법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몸통을 써서 호흡을 할 건데요. 이 호흡법이 좋은 이유가 찹쌀떡 아시죠?
네.
반죽할 때, 그리고 피자 반죽할 때 그 도우가 한 번, 두 번 치면은 애들이 두꺼운데 계속 치면 어떻게 될까요?
얇아져.
얇아지고 탄력이 생기잖아요. 쫀쫀하게. 이 복부도 마찬가지예요. 손바닥으로 갈비뼈를 이렇게 감싸주세요.
네.
코로 숨을 쉴 텐데요. 코로 들이마시면은 산소가 들어가면서 좋은 공기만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코로 숨을 들이마시면서 갈비뼈를 부풀려주세요.
아.
이렇게 팽창해서 옆으로 쑥 늘어나는 거예요.
커져요.
네, 커지죠? 이때 중요한 게 여기 가슴 가운데는 내려주시고 갈비뼈만 옆으로 풍선처럼 옆으로 늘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뱉을 때는 이산화탄소를 입으로 촛불을 끈다고 생각하시고 이 갈비뼈에 손을 얹는 이유는 내 갈비뼈가 늘어나는지 안 늘어나는지 체크해 보려고. 숨을 들이마시면 손과 손이 이렇게 멀어져야 돼요. 들이마셨다가 입으로 이 호흡법은 열심히 반복해 주시면 굉장히 좋은 탄력 가질 수 있습니다.